9월 마지막 주입니다. 우리가 흔히 소문난 잔치에 먹을 거 없다 이런 말을 하죠. 만약에 이 이야기를 설교에 대비해서 소문난 잔치에 먹을 거 없다라고 이야기했을 때 소문난 잔치라는 건 뭘까? 대형교회들이 많이 생기면서 설교를 대신 써주는 전문 아르바이트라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대형교회 목사는 자기가 설교 준비를 하지 않죠. 누굴 시켜서 한 너댓 명이 쓴 설교 원고 중에를 보고 그중에서 자기가 이번 주 하고 싶었던 얘기들을 잘 골라 추려서 설교를 하니까 대형교회 목사 설교들을 듣고 있으면 설교를 잘한다는 생각이 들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게 듣기 좋은 설교니까 소문난 잔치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잘 차려진 음식이라고 할 수도 있고. 이런 설교에 대해서 제자 훈련으로 유명했던 어떤 목사는 설교 본문을 읽어놓고 딴 얘기만 많이 한다. 근데 실제로 본문 얘기는 하지 않는다 라고 강력하게 비판을 하기도 했어요. 그래서 어떤 설교를 들어보면 본문을 읽어놓고 그 본문에 대한 일종의 주석이죠. 여러 사람들의 주석을 이야기하고 본문에 대한 해석을 하느라고 무진 애를 쓰고 엄청 길기도 해요. 거의 1시간 가까이를 한 두세 줄 읽어놓고 그 두세 줄에 첫 번째 뜻, 두 번째 뜻, 세 번째 뜻 해가면서 이야기를 하는데 이것도 소문난 잔치예요. 먹을 게 없습니다. 소문난 잔치에서 먹을 것이 있으려면. 근데 우리가 요새는 소문난 잔치라는 게 식당으로 생각하면 유명한 식당, 알려진 뷔페 식당 이런 거겠죠. 가서 식당마다 달라요. 소문대로 먹을 게 많은 식당이 있고 정말 속담처럼 소문난 식당인데 가서 보니까 음식 맛도 없고 별거 없는 식당도 있는 거죠. 그러면 식당은 소문이 났으면 음식 맛이 좋아야 해요. 그래야 소문과 음식이 맞아떨어지면서 먹을 게 없는 게 아니라 그 집 음식이 맛있더라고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설교에 있어서 무엇이 돼야 과연 이것이 그냥 소문난 잔치에 먹을 것이 없다라고 하는 말과는 다른 정말 좋은 설교다라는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가 하면 이거는 옛 어른들이 누누이 얘기해 오던 겁니다.
언행일치라는 거예요. 종교는 철학이 아니에요. 종교는 어떤 지도자를, 종교인이라고 하는 지도자를 목표 삼아서 이렇게 그거를 그냥 줄줄줄줄 따라다니면서 그 사람이 하는 대로 하자? 이게 아니란 말이죠, 종교는. 종교는 스스로 내가 뭔가를 생각하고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것을 내가 해야 해요. 남이 하는 것에 따라하고 거기에 포함된다고 해서 그것이 자기 삶이 아니라는 거죠. 설교하는 자들이 설교는 기가 막히게 합니다. 근데 실제로 자기 삶은 그렇지 못한 경우가 많아요. 이번에 굉장히 잘 만들었다고 소문이 난 영화 중에 수리남이라는 영화가 있는데, 그 영화를 보게 되면 목사가 아편을 다루는 마약상으로 나와요. 마약상의 직업이, 포장한 직업은 목사라는 거죠. 실제로 원래 그 실제 인물은 목사가 아니었다는 얘기를 자꾸만 해요. 그리고 그는 꾸며진 이야기를 자꾸 얘기하는데 보는 사람들은 마약왕이 목사였을 때 더 이해가 쉽고 공감이 가는 거죠. 그게 재밌다고 하는 거란 말이에요. 만약에 그렇게 공감되어지지 않는다면 불쾌했겠죠. 그 영화를 보면서. 그 영화를 보면서 불쾌했던 건 소수 기독교인들 뿐이에요. 아니면 목사들이겠지. 나머지 사람들은, 일반적인 사람들을 볼 때 속이 시원하단 말이에요. 당연히 목사라는 놈이 저러고도 남을 수 있는 직업이야 라고 생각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왜냐? 목사들이 설교하는 것처럼 살지 않으니까. 남들에게는 헌신을 강요하고 봉사를 강요하고 금검 절약을 강요하고 이러면서 선행을 강요하고 하면서 본인은 자기와 자기 가족밖에 몰라요. 요새 목사들이나 교회의 가장 큰 이슈 중에 하나가 세습입니다. 세습. 이 세습이 1980년대 그때까지만 해도 세습이라는 단어가 그렇게 부정적인 단어가 아니었어요. 왜냐하면 그때까지만 해도 교회들이 조그마하고 얼마 안 되는 규모였기 때문에 아버지를 이어서 아들이 목사를 하고 교회를 물려받는다? 이건 어떻게 보면 미담이기도 했단 말이죠, 당시로서는. 그런데 대형 교회가 생기게 되면서 교회가 부동산을 넓게 자리 잡고 목사의 삶이 일반 신도들에 비해서 굉장히 윤택한 삶을 누리는 자리가 되면서 세습은 재산을 물려주는 악습으로, 악한 행위로 사람들이 인지하게 되었단 말이죠.
근데 목사들은 계속해서 옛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렸을 때 교회에 그 아버지가 그 노력해서 만든 그 힘든 그 지역을 다시 그 아들이 혹은 손자가 대를 이어가면서 그 지역에 봉사하고 하는 이야기를 자꾸 한단 말이죠. 이제 그렇지만 사실 이제 더 이상 목사가 봉사하는 직업이 아니에요. 봉사하는 직업이라고 우기면 곤란하다는 거죠. 뭐 유명한 교회가 있잖아요. 세습으로 가장 많이 이슈가 됐던 교회, 명일동에 있는 명성교회라는 그 교회 말이에요. 제가 젊었을 때 거기서 살았기 때문에 그 교회를 잠시 다닌 적도 있죠. 거기서 봉사한 적도 있고. 그 교회 사정을 조금은 알아요. 자세한 내막을 얘기하려는 게 아니에요. 자, 목사는 자기 집이 아니라고 하면서 김사모이는 거의 뭐 호화주택급의 평수가 넓은 빌라에서 자기하고 에펜네하고 둘이 살아요. 그러면 교인들의 삶은 어떠냐는 거예요. 본인이 그렇게 넓은 집에서 좋은 차를 타고 다니면서 매일 기름진 음식을 먹으면서 최고급 양복을 입고 다니면서 대접받고 사는데 교인들의 삶은 어떠냐는 거죠. 만약에 명성교회 자체가 그 교인들이 전부 그런 삶을 누리고 있어서 목사나 교인들 삶이나 별 문제가 없다 이러면 50점이에요. 왜냐하면 명성교회 주변은 또 어려운 사람들이 많으니까 교회가 그렇게 잘 살면 되지 않지만 적어도 교인들이 다 그렇게 잘 사니까 목사도 그 정도 살 수 있어 그러면 뭐 또 그런가 보다. 교회 자체가 썩었다고 얘기하지 목사 자체가 썩었다고는 얘기하지 않을 거란 말이죠. 근데 아니에요. 여전히 그 교회는 집 없는 사람들도 많고 어렵게 사는 사람들이 많고 먹고 살기 위해서 그 동네에서는 어쩔 수 없이 명성교회라는 교회를 다녀야만 장사를 쓰는 사람들까지 거기다 교인들이 포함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자기가 그렇게 잘 먹고 잘 살 수 있다? 언어도단이죠. 언행일치가 안 되는 거예요. 입만 벌리면 거짓말을 하는 거죠. 그게. 교인들한테는 모든 것을 헌신하라고 교회. 헌신하고 헌납하고 봉사하라고 이야기하면서 자신은 자신을 위해서 산 거예요. 그리고 그 재산을 고스란히 자식한테 물려준다? 이게 가난키나 한 일입니까? 그러니까 이게 소문난 잔치가 되어버린 거죠. 소문난 잔치에 손님으로 온 사람은 먹을 게 없어요. 왜? 잔치만 요란하지 내놓지 않았으니까. 그런데 잔치를 개최한 주인은 배가 터지게 처먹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소문이 그닥 나지 않았지만 가서 보니까 모든 사람이 음식을 골고루 나눠 먹었다. 좋은 잔치입니다. 이 잔치는. 근데 가서 보니까 엄청나게 유명한 잔치라 해서 유명한 사람이 잔치 한 자리에서 가봤더니 그냥 뭐 사람들한테는 그냥 떡조가리 하나 음료수 하나 주고 지네끼리 단위에서는 뻑적지근 상다리가 휘어지게 처먹고 쓰러질 때까지 처먹고 있단 말이죠. 그게 소문난 잔치잖아요. 이게 뭐 다를 게 있습니까? 신의 대리인이라서 그렇게 잘 살아도 상관없는 걸까요? 신의 대리인은 그렇게 잘 살아도 되나? 하는 문제를 생각해 보는 거예요. 이게 비단 기독교의 문제만이 아닙니다. 거의 모든 종교들에서 지도자라고 하는 자들, 종교를 업으로 삼는 사람들을 보면 뭐 얼굴이 기름기가 좌르르르 흘러요. 반면에 뭐 탁발을 하고 자기 수양을 하는 종교들은 성직자들이 꼬재재하죠. 가장 기본적인 음식만을 먹고 아무것도 소유하지 않고 평생 자기가 진리를 위해 살아가는 삶을 살고 있으니까 자기가 배우고 추구하는 삶과 실제로 사는 모습이 동일하니까 그러니까 존경받고 어렵게 살아도 늘 그 찌든 삶 속에서도 얼굴의 표정에서 우러나오는 그 몸 전체에서 우러나오는 그 아우라를 보면서 사람들이 감동하는 거란 말이죠. 근데 그렇지 않은 종교들은 개기름이 반짝 흐르는 거예요. 담임 목사나 큰절 주지나 보면 얼굴이 반질반질해가지고 어디서 이렇게 피부 관리를 받고 다니는지 몰라도 그냥 얼굴이 팽팽 해가지고 나이살 처먹었더니 주름살 하나 없이 그냥 반질반질 얼굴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게 신의 은총을 받아서 얼굴이 반질반질한 거예요. 의학과 화장품과 약품, 의사들의 도움을 받아서 그렇게 젊음을 유지하고 얼굴이 반질반질한 거죠. 그리고 성직자가 무슨 이유로 그렇게 건강을 챙기면서 열심히 뭐 정력 왕성하게 살아야 되냐 말이죠. 무슨 유튜브에 굉장히 유명한 사람 중에 하나가 뭐 꽈추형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비뇨기과 의사입니다. 이 사람이 공식적인 자리에서 그렇게 얘기를 해요. 내 손을 거쳐간 사람들이 많다. 그래서 자신감을 가지고 사람들이 많다. 연예인, 뭐 정치인 다 있는데 그 중에서는 말하기 뭐하지만 종교인도 있다. 그러면서 덧붙여요. 종교인한테 그게 왜 필요한지 모르겠죠. 종교인이 왕성한 정력이 왜 필요할까요?
비뇨기과 수술을 받아가면서까지 자기 성기를 이렇게 크게 만들고 우람하게 만들고 힘을 과시할 이유가 있겠습니까? 개인의 삶이에요. 그래서 좀 사실 종교 이야기를 하면 자꾸 참담해지는 거예요. 첫 번째로는 토착 신학을 하면서 제가 많이 받는 질문들이기도 한데, 인간이 설명하면 신이 아니에요. 이미 그건 신이 아니란 말이죠. 굉장히 유명한 사진작가가, 엄청나게 사진을 잘 찍는 사진작가가, 혹은 엄청나게 그림을 잘 그리는 화가가 기가 막힌 자연 풍경을 보고 그것을 화폭에 담거나 사진에 담았어요. 그래서 누구나 볼 때마다 엄청난 크기로 확대해서 마치 산속에 들어와 있고 마치 바닷가에 있는 것 같은 착각에 빠져요. 그렇다고 그 바다에 들어가서 수영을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거기서 물고기가 잡히지도 않아요. 너무나 사실감이 있어 진짜 같다고 하더라도 물고기는 잡히지 않아요. 기가 막힌 나무들이 있는 사진을 찍어왔다고 하더라도 거기서 산림욕은 할 수 없는 거예요. 거기서 막 맑은 산소가 퐁퐁 솟아나오지 않는단 말이에요. 인간이 신을 아무리 확실하게 깨닫고 알았다고 하더라도 그것을 표현하고 나타내는 순간 그건 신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종교는 신이 가지고 있는 다양한 모습들을 이렇게 사진처럼 보여주고 그림처럼 보여주면서 신은 이렇다라고 하는 설명을 할 뿐이지 그게 신이 아니란 말이죠. 제가 이 이야기를 왜 하느냐? 산을 좋아하는 사람은 산 그림에 미쳐요. 산에 미치잖아요. 바다를 좋아하는 사람은 바다 그림에 미치겠죠. 벌판을 좋아하는 사람은 벌판에 미치고 꽃을 좋아하는 사람은 꽃에 미쳐요. 자연은 이런 게 다 각기 다른 곳에 이렇게 존재한단 말이에요. 어디 한 군데 가가지고 이 모든 것을 다 볼 수 있는 경우는 거의 드물어요. 그러니까 어느 하나를 놓고 어느 한 가지만을 가지고 그것에 집중시키는 것은 신과는 무관하다는 거죠. 그거는 그런 신으로 장사하는 종교에게는 굉장히 도움이 되고 좋은 일인지 모르겠지만 신은 아닌 거예요. 신은 설명할 수 없다. 더군다나 신이 인격적이다 이런 건 정말 생명이 뭐냐에 대한 기본적 개념이 없기 때문에 생기는 무지함에서 오는 거예요. 신이 어떻게 인격적이겠어요? 그럼 나무에 인격이 있어요? 나무는 목격이라고 해야 되나? 바닷물에 인격이 있어요? 바닷물은 수격이라고 해야 되나? 땅은 지격이라고 해야 돼요?
신에게는 신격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인격은 존재하잖아요. 인격적인 신, 이 말 자체가 모순이고 가당치도 않은 얘기예요. 어떻게 신이 인격적이겠어요? 더군다나 온 우주를 창조했다는 신이라고 하면서 그 신이 인격적이겠어요? 그건 모든 자연에서 인간이 가장 뛰어나다고 하는 이 개똥 같은 오만이 만들어낸 그런 문화가 만들어진 그 문화에서나 인격적인 신이 최고인 거죠. 근데 우리가 서구가 제국주의로 먼저 발달하고 산업혁명으로 먼저 발달하고 아시아 지역은 식민지로 우리가 지배를 받으면서 종교가 샤만, 토테미즘, 애니미즘 같은 종교는 원시고 미개한 종교고 야만이고 미신이고 인격적인 신을 믿는 종교가 고등 종교라고 하는 이런 말 같지도 않은, 한마디로 딱 개수작입니다. 이거. 말 같지도 않은 개수작으로 종교를 이게 계급을 결정해 놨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인격적인 신을 믿고 있다, 신을 아버지라고 부른다, 이거 굉장히 뭐 대단한 거로 생각한단 말이에요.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이거는. 그냥 그렇게 보였던 종교나 문화가 그렇게 불렀을 뿐이지 그건 신과 아무 상관없는 거죠. 사진은 자연이 아닌 거랑 똑같은 거예요. 자연의 한 모습이겠지만 자연은 절대 아닌 거예요. 사진은 인화하는 그 방법에 따라서 필터링을 뭐로 했냐에 따라 색깔도 바꿀 수 있고 모든 거를 바꿀 수 있는 어떤 기술에 의해서 만들어진 산물이지 그것을 자연이라고 부를 수 없잖아요. 마찬가지로 종교도 아무리 신을 잘 묘사하고 기가 막히게 했다고 할지라도 사진은 사진이고 이렇게 만든 신은 만든 신일 뿐이에요. 진짜 신이 아니란 말이에요. 진짜 신이라는 것을 내가 믿는 신이 진짜 신이라고 이야기하려면 한 가지는 분명히 해야 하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바로 언행일치라는 겁니다. 소문난 잔치면 잔치 온 사람들이 모두가 다 배부를 수 있을 때 그래도 그 잔치에서 평생은 살 수 없잖아요. 잔치 자리에서만이라도 배부르게 할 수 있을 때 비로소 종교도 존재할 가치가 있는 거고 우리가 신을 믿는 이유가 있는 겁니다.